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potential, possible 이 두 형용사, potential의 경우는 명사도 되는데요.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tential이란 우리가 그냥 잠재력 이렇게 번역하는데 그 말에서 알 수 있듯이 later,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긴다. 즉, possible, 가능은 하지만 아직은 actual, 실제가 아니다 라는 느낌이 potential이죠. 그럼 possible은요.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probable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여기서는 능력, 실현 범위 내에서 now, 지금이란 뜻이에요. 즉, 하나는 지금이고 potential은 나중이 되는 거죠. 기본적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wanted to interview as many people as possible. As as possible. 이렇게 표현하죠. 여기다가 potential 불가합니다. 물론 정해진 표현이기도 하지만 potential을 쓴다라고 하면 앞으로 내용 같은데 실제가 아니다. 뭘 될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사실은 불가하고요. 왜 그럼 이 두 편을 비교했느냐? 사실 국어상으로 번역할 때 많은 부분 가능성 쪽이다라고 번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느낌은 이 두 단어가 확실히 다른 단어다. 아예 처음부터 느낌이 오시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s not just possible for someone like you to become a good teacher. 당신과 같은 사람이 좋은 선생님이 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아주 쉽죠. 물론 이때 just는 강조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 potential 한다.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표현이 좋습니다. Shops are boarded up in anticipation of potential unrest. 이때 possible unrest 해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Potential이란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죠. Possible은 지금 일어날 가능성인데요. 물론 지금 일어난다는 것이 가능성이다. 좀 어색해져 버리죠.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어차피 약간은 미래가 동반이 되는데요. Unrest라는 것은 쉬지 않음 이게 아니라 소요입니다. 폭동 같은 개념의 소요 이렇게 되는데요. 결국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물건 훔치고 막 집어던지고 하다 보면 창문이라든가 이런 것이 박살날 수 있죠. 그러니까 board up 한다라는 건 나무판 같은 것으로 창문 같은 것을 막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손실 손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부분이 board up입니다. 그래서 상점들이 폭동이 일어날 것에 대비해서 가능성 이게 낫죠. 여기다가 잠재력은 좀 어색하고요. In anticipation of 하면 무엇이 일어날 것을 기대한다? 많이 어색합니다. Anticipate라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인데 거의 확실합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즉 소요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비해서, 차라리 여기서는 대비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낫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We are not sure about its potential benefits. 우리는 확실치 않아요. 그것의 잠재적 혜택을. 여기서는 확실하게 미래적 느낌 오죠. 아직 아니라는 거. 앞으로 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다. possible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금 발생하는 그런 혜택 쪽의 느낌이 좀 강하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명사로 potential을 다루었는데요. He has a great potential to become a great leader. 그는 아주 뛰어난 엄청난 지도자가 될 잠재력이 있다. 여기에다가 possible의 명사형을 쓰게 되면 가능성이 있다로 약해져 버립니다. 의미가. 어차피 possible이라는 것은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다지 강한 쪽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 그때는 probable이 돼버리죠. 여기서는 potential이니까 명사로 잠재력, 즉 아직은 아니지만 앞으로 그렇게 된다. 이렇게 되고요. 물론 뒤에 리더 대신에 an actor, 배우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겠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She has a leadership potential. 그 여자는 지도자의 잠재력이 있다. 해서 potential이라는 말이 잠재력으로는 아주 쉽게 우리에게 다가오죠. 그러나 형용사로 쓰일 때는 앞으로 일어날 일, 아직 현실 아닌 일, potential. 지금 실현 범위 내에서 가능한 일, possible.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alternative, alternate, 우리말로는 대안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들인데요. 차이가 있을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